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드디어 일 호점, 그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일업이 일 호인데 우리가 작년에 유럽에서 집이 건너와서 한국에서 그대로 질 수 있다는 그 테마를 가지고 드디어 이제 첫 집을 십이월에 소개를 했었고, 드디어 이렇게 봄이 오기 전에 완성이 됐거든요, 거의.
네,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 보니까는 조금 뭐 마무리가 조금 있었고 좀 남은 것 같이 보이고, 그 다음에 좀 한 달 정도가 좀 delay가 좀 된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이유가 뭐였죠, 대표님?
집이라는 게 보통 그 대부분의 사람한테는 사실은 어, 자신의 전부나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고 어, 이 주택의 건축주분 역시도 사실은 어, 인생의 마지막 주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으셨고, 또 주택 역시도 어, 건축주분 자체가 예, 주택의 또 전문가시고, 예, 그런 상황에서 공사가 이제 좀 delay 된 이유는 어, 되게 꼼꼼하신 분이세요.
아, 그랬어요, 그죠? 네. 아, 그러셨구나. 맞다, 맞다. 아,
그래서 건축의 외장재라든지 내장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자재 선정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하셨죠.
어, 신중하셨구나.
예, 실제로 주택이 어, 공사 기간은 사실은 이 개월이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이 개월이었는데 그 외에 이제 잡, 그 작은 부분들을 갖다가 어, 굉장히 디테일하게 선택을 하신다고 시간이 좀 더 소요가 된 거지.
이 개월에 끝나는데. 아, 디테일하게 또. 그렇죠. 예.
어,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외장재, 내장재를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저희들 회사하고 미리 다 컨셉을 맞춰놓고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어, 두 달이 채 안 걸리죠, 이런 집들은.
그러니까요. 그쵸. 네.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이제 어, 여기 건축주분은 아무래도 저희 시공팀하고 같이 짓는 컨셉으로 자재까지 같이 선택하시면서 진행을 해가지고 아.
네. 그러니까요.
시간이 조금 늘어진 거죠.
그러니까요.
네네.
안 그래도 지지난번 영상하고 해서 지금 한 삼만 명에서 오만 명이 보셨거든요. 이 유럽 주택에 관심.
아, 그렇게 많이 보셨어요? 예.
근데 댓글이 언제 완성된 거 보여주냐.
그러니까 말입니다.
지난달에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런 댓글이 많이 달아서, 달려서 네.
네네네. 예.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laughs> 예, 예.
지금 아무래도 첫 집이고, 그리고 소개시켜 드렸던 대로 건축주께서 굉장히 건축에 대해서 또 잘하시는 분이고 또 애정을 갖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에서 결정하고 하는데 신중을 기하시느라고 조금 이제 delay가 됐다.
음. 그렇죠. 외장재, 지금 붙어있는 외장재 선택하시는데 삼 주가 걸리셨어요.
그니까요.
그래서 인생의 마지막 집인데 대충 외장재를 하기는 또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생각하시고 고민하시는 시간이 좀 많아지신 거죠.
아, 그러니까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듣기로는 뭐 냉난방을 또, 또, 또 독특한 걸 또 설치를 하셨다고요?
네. 이 집에는 지열이 들어가 있고요.
아, 지열.
예, 예. 그래서 안에 그 좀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기계가 있습니다. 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 그게 보일러하고 연동이 돼서 집안에 바닥 난방, 공기 이런 걸 갖다 다 제어를 하기 때문에 그게 사실은 뭐 에어컨 설치 비용하고 비교해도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아, 네. 아, 공기. 아, 아, 근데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예, 그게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죠. 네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서양의 방식인 공기 데우는 그 서양 방식과 우리의 온돌 방식을 같이 믹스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네. 같이 다 되는 거죠. 기능이 여섯 개나 되니까요. 예, 예.
야, 그러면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네네.
그것도 좀 곧 보도록 하고요.
네네.
그러면 굉장히 지금 실내를 궁금해들 하세요.
예.
이제 외장은 이제 사진으로도 많이 봤었고요.
예, 예.
그래서 그럼 과장님 들어가셔서 사장님하고 실내를 좀 일 층, 이 층 좀 구석구석에 어, 어떤 점이 많이 다르고 아까 그 공조장치라든지 이런 게 어떻게 장치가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네.
자, 대표님 이제 실내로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네네.
너무나들 궁금해 하실 텐데 그때 우리가 일 편에서도 엄청난 두께의 벽체 막 그 크레인으로 내려가지고 막 쌓는 장면 보여드렸는데, 자, 이제 이렇게 마감이 된 거죠, 이렇게.
네네. 네네. 예. 예, 그렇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여기에서 외벽까지의 두께가 원래 벽체만 해도 삼백오십, 그러니까 삼십오 센티미터인데 외장재까지 붙는 경우에는 사십 센티미터에 육박을 해요.
음. 야.
지금 바깥에 소음들이 집안에 하나도 들리지 않습니다.
네. 네, 아까 딱 닿는 순간 차단이 돼 버렸어요.
여기 안에는 바깥에 어떤, 여기가 사실은 강릉이기 때문에 그 비행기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거든요. 근데 비행기 지나다니는 소리가 절대로 들리질 않습니다.
야, 그 정도.
그리고 지금 난방을 안 돌리는데도 집의 온도가 지금 이십사 도에 좀 이따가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이 창호가 삼중 시스템 창호고 굉장히 두꺼운 유리주고 독일의 레하우 창호 중에서도 최고급 등급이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서 바로 앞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가 불가능합니다.
아, 네. 음, 네. 아, 요 앞에 서, 서 있어도요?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야, 그 정도로.
안 들리죠. 그러니까 집이 완전히 어, 기밀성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완전히 밀폐된 그런 집이라고 생각을 해요.
완전 소음 차단이 되네요.
그렇죠.
음,
단열하고 방음 이런 것들은 항상 같이 어, 연동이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 집이 굉장히 뭐 사실은 이런 주택을 대한민국에서는 찾아보기가 거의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예, 예.
그렇겠죠, 이제. 네.
근데 요즘 사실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주택을 시공을 하시려면은 어느 정도 좀 고급스럽게 지으시면은 평당 칠백만 원, 팔백만 원 굉장히 여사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하고 비슷한 가격에 이 정도의 주택을 짓는다는 거는, 예, 그게 이제 제일 주택의 장점이라고.
아, 그러니까요. 비슷한 가격으로 유럽 수준의 집을, 그죠?
네. 그럼?
그대로 가져와서 지을 수 있다는 거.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집안에서 아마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지금 하는 얘기도 굉장히 일반 집들보다 많이 울리는 편이죠.
네. 음. 네, 좀 울림이 있습니다.
울리죠. 그러니까 이제 집이 완전히 이제 기밀성이 확보돼서 밀폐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고, 어, 실제로 이 집은 일 년에 일정 기간을 제외하고는 냉난방 자체가 아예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냉난방 비용이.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야, 정말 그 부분이 기대됩니다.
네네. 아예 거의 필요가 없는 집이기 때문에 지금 안에서도 지금 사실 좀 더운 편이에요.
<laughs> 네. 네, 좀 후끈합니다, 들어왔더니.
근데 이제 이게 열회수 환기 장치를 돌리게 되면은 <coughs> 저게 집에 이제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온도를 다 조절을 해주죠.
음, 네.
그러면은 우리들이 여기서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는 습도, 온도가 늘 유지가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음. 아, 습도 온도까지 유지가 되면서.
네네, 예.
야, 그렇구나. 그럼 여름에도 꿉꿉하지 않고 지내고.
절대 그런 일이 없죠. 예.
야, 정말 괜찮네요.
습도까지 조절을 하니까. 예, 예. 이런 집들은 기밀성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 에어컨이 들어가 있지도 않지만은 대신에 이제 그 대체 그 제품이 들어가 있지만 에어컨을 예를 들어서 돌린다.
음, 음, 음.
냉기가 한 삼십 분 정도만 에어컨을 돌려도 냉기가 그냥 쭉 유지가 되는 거죠.
그걸 유지를 한다는 거잖아요.
네네. 예.
어, 참.
그게 이제 주택의 장점이죠.
그렇죠.
네네. 이제 여기에는 선반이 설치가 될 텐데요. 선반이 설치가 될 텐데 이제 어 사실은 그 나이가 조금 있으신 어른들은 이사 들어오는 날짜도 받고 그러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오월 중순 정도에 이제 입주를 하실 예정이신데 이제 날짜를 지금 뽑고 있는 중이세요.
예. 아,
네.
아, 지금 확정 날짜를.
예, 예. 확정 날짜를 뽑고 계신데 그, 그 날짜가 이제 확정이 되면은 여기다가 이제 선반을 설치해서 이제 장식도 하시고 그렇게 하실 텐데, 원래 이거는 사실은 내벽이잖아요.
음, 음, 음.
단, 단열이 필요 없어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다가 단열재를 넣어서 마감을 해도 되고, 그냥 뭐 굳이 집 자체가 완, 완전하게 기밀성이 확보가 돼 있고 단열이 잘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가 단열을 할 필요는 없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여기는 디스플레이 용도로 사용을 하시기로 되어 있는 거고, 조명도 굉장히 예쁘게 잘 설치가 돼 있죠.
음, 음,
설치가 돼 있고, 어, 이게 이제 결국에는 예, 예.
네, 아까 말씀드린.
이게 사실 바닥만 데울 수도 있고 집에 공기를 데울 수도 있고 기능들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걸 굳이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하고 이렇게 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생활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음, 그렇죠.
지장이 없고 뭐 기능도 여섯 가지나 되기 때문에 주택에서 이런 것들은 들어가면은 굉장히 효율적이고, 이 집 같은 경우는 특히 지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섯 가지. 음, 그러니까 지열까지.
예, 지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건축주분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그러니까요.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셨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시간이 조금 더 걸린 거죠.
그렇죠.
뭐 사실 욕실은 뭐 어느 집 욕실이나 사실 비슷하니까.
네. 그죠? 비슷하죠, 구조는.
예.
음. 가장 핵심물 보겠습니다. 에너지 관리.
예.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이 이제 보일러하고 지열 관련 기계, 그리고 이게 빨간색이 열 회수 환기 장치인데 이게 집의 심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네. 음, 아, 이게 바로.
심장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게 집의 온도, 습도를 전부 다 자동으로 통제하고 제어를 하게 돼 있죠.
음, 음.
어, 이게 참고로 가격이 천칠백만 원 정도 합니다. 천, 예, 예, 예.
아, 이 지열 장치가요.
아니요, 여기 열회수 환기 장치가 천칠백만 원 정도 하고 독일제입니다.
회수형. 오, 독일제.
어, 국내에서는 아직 이 수준의 제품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음, 음,
안타깝게도. 어, 물론 독일이야 뭐 기계로서는 워낙 발전된 나라이기 때문에 어, 이런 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나, 회사도 나라도 몇 군데 없죠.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독일에서 어, 수입된 제품을 저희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이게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집이 어, 온도라든지 습도 같은 게 모든 게 이제 자동으로 제어되기 때문에 사실 신경 쓸 게 없죠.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굳이 뭐 할 필요가 없고, 어, 여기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축주분께서 원하시는 스타일로 꾸미신 거죠.
네. 아, 주방을.
꾸미신 거고, 어, 어차피 주택을 수입할 때는 골조가 들어오기 때문에 주방 같은 제품들은 건축주분께서 원하시는 디스, 예, 스펙으로 디자인으로 얼마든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건축주분께서 원하시는 스타일로 이렇게 전부 다 그 주방을 꾸민 거고, 어, 계단을, 예, 바로 옆이 계단이기 때문에 계단 옆에 이 올라가는 빈 공간을 창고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죠.
네. 원하는 걸로. 그렇죠. 음, 주방을 꾸미셨네요. 네. 아, 창고로. 아, 다 이렇게.
이런 게 굉장히 효율적인 수납 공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수납 공간을.
예, 예.
아, 여기다 또 틈, 틈새로 다 계단 하단에다가 공간 활용을 하셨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 생활하다 보면은 창을 열 일이 별로 없어요. 이 집은. 왜?
음, 쾌적하니까.
온도, 습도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제어가 되기 때문에 굳이 이걸 뭐 열어서 환기를 하거나 이럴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조절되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야, 냉난방에 환기장치까지 자동으로.
네. 이 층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이 층으로 이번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나무의 느낌, 이 냄새하고 이런 게 참 굉장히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죠.
네. 그렇죠.
예. 참고로 계단 같은 것들은 국내에서 저희들이 이제 목수분들이 직접 만든 거고요.
아, 요 계단은.
예.
음, 여기 지금 온도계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실내 온도?
지금 네, 난방을 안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십삼 도 정도 되죠.
음, 음, 현재 이십삼 도.
예, 그래서 패시브하우스는 보통 집에 온도가 이십 도 선에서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이야, 유지가 되는 쾌적하게.
예, 네. 굳이 난방을 안 해도 유지가 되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 층에 세탁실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욕실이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방이 세 개가 이제 건축주분, 자제분들이 와서 오셨을 때, 예, 예.
그러네요. 네. 아, 자제분들이 가끔 오시면 요 이 층을 활용하고,
그렇죠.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네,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아, 드레스룸이네. 야, 진짜.
이 집에 제일 기분 좋은 곳이 바로 테라스죠.
테라스. 차, 그러니까요.
예.
이 층 테라스에서 진짜 여기서 파티를 해도 될 정도인데, 야,
저쪽으로 보시는 쪽이 대관령입니다.
대관령인가요? 저 앞에가?
예, 예.
맞습니다. 저 앞쪽이 이제 대관령이고, 대관령이 내려다 보이는 이 테라스에서,
예. 꼭 한국 분들이 아니라도 이 테라스를 좋아하는 거는 사실 유럽인들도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에 테라스가 공간이 꽤 큽니다. 그죠?
네, 굉장히 커요.
공간이 꽤 크고, 어, 저녁에 이런 곳에 앉아 가지고 저기 대관령 바라보고, 어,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갖다가 즐기실 수만 있다면은 그거는 참, 어, 집이 그 인간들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주는 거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값어치도, 값어치도 높아지고, 네,
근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감들도 굉장히 그 나무로 되어 있어서 유럽인들의 주택의 키워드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친환경입니다.
음, 음, 음,
사람한테 해롭지 않아야 되고 사람한테 이로운 자재들, 그렇기 때문에 목조주택을 쓰는 거죠.
음, 음, 음,
목조주택을 짓는 거고, 실제로 유럽이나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심지어는 일본까지도 거의 다 대부분 목조주택이죠.
음,
근데 목조주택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거는 딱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택에 사용되어 되지 말아야 될 목재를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뭐 뒤틀림, 부식 그런 얘기를 하는데, 유럽에서 나오는 씨 이십사 등급 주택용 목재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런 걱정은 절대로 안 하셔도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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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럽에서는 이 주택을 짓고 나면은 주택 그 structure, 골조에 대해서는 어떤 회사는 작게는 십 년, 음. 길게 보장을 해주는, 소위 말하는 에이에스를 해주는 회사는 칠십 년까지도 해줍니다.
어, 야, 최장 칠십 년이요.
예, 예.
대단.
근데 우리나라는 이 년이죠, 보통.
칠십 년이면 거의 평생 아닙니까?
그렇죠. 한 사람, 한 사람의 일생 동안 그 집의 골조에 대해서 보장을 해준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유럽인들이 빠르지도 않습니다.
<laughs> 네. 보장을 해준다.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뭐 굉장히 합리적이나 그러진 않아요.
음.
하지만은, 어, 굉장히 원칙에 충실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느린 대신에, 어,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들, 정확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정확하죠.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우리가 좀 보고 배워야 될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예.
네.
그래서 뭐 여기 사실, 어, 주택을 짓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보고 가셔가지고 지금 뭐 하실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이제 뭐 사실은 주택을 짓는 과정에서 보시는 건 되는 괜찮은데, 이 저희들 건축주분이 굉장히 좋으셔서 뭐 안내도 해주시고 이렇지만 실제로 사실은 입주를 하게 되면은 그건 저도 사실 부탁을 못 해요.
그렇죠. 그렇죠. 입주 이후에는 이제 사생활이잖아요.
예. <laughs> 안에 사생활을 하고 살고 계신데 그게 집 구경하라고는 말씀 못 하시거든요.
그렇죠. 말씀 못 드리죠.
그래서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돼서 의사결정을 하시는 그 부분에 있어서, 어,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네.
작년만 해도 우리가 유럽에서 집이 온다? 굉장히 갸우뚱들 하셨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왔고 도착이 됐고 약속대로 그다음에 이렇게 완성이 됐고 실내까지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마 한 오만 명 이상 보신 분들 중에서 대-, 이제 이거를 나도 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한테는 이제 결정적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결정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뭐, 어, 이 정도 수준의 집은 잘 없죠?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정도 수준의 집은 잘 없고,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단열, 방음 모든 면에서 그 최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죠. 네, 네, 네. 음, 그렇죠.
예, 예.
네.
예, 굳이 집 짓는 기간 동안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민원 시달려가면서 그렇게 주택을 한다는 것보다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소음이라든지 먼지라든지 건축물, 건축 폐기물하고 이런 것들이 거의 없으니까요.
그렇죠. 음, 그렇죠.
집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자재를 전부 다 세팅을 해서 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도 사실 굉장히 장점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유럽인들이 어, 이런 식의 공법들을 지난 백 년 동안 연구를 했던 거고, 어, 이런 식으로 집을 짓는 거겠죠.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연구했던 거겠죠.
네.
음,
고객들한테 집을 팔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게 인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열 관리율 자체가 인허가를 받을 수준이 안 되면 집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그 수준에 맞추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연구 개발을 하고 벽체를 개발을 해서 panelizing을 해서 이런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오랜 세월 동안 이미 해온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주택만 해도 외벽의 열 관리율이 영 점 일일입니다.
야, 영 점 영일.
영 점 일일.
아, 영 점 일일.
예. 그러니까 뭐 굳이 국내 주택하고 비교는 안 하겠지만은 사실은 뭐 수준 차이가 하늘과 땅이라고 보면 되겠죠.
야, 아, 그 정도군요.
네네.
지금 이제 계획이 어떻게 되죠? 유월부터 뭐 밀려 들어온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막.
저희들이 어제만 해도 건축 인허가를 일곱 개를 신청을 했고요.
캬, 네.
그리고 지금 전원주택 단지, 그리고 수익형 빌라, 리조트,
음, 음, 리조트.
굉장히 사실 지금 프로젝트가 많이 되어 있고, 그런 것 때문에 국내에서는 이제 육십 평 이상 주택을 지으려면 종합건설이 아니면 안 되죠.
네. 그렇죠.
원래 계획은 저희들이 한 연말 정도 종합건설 면허를 취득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 이번 달 십사 일 날 종합건설 면허가 나옵니다.
아, 야, 땡겨지셨나요? 아, 앞당기셨구나.
예, 예. 그래서, 어, 큰 주택들도 지어야 되고, 뭐 자연휴양림의 펜션도 아홉 채, 풀빌라 포천 뭐 좀 많습니다.
음, 야, 야, 풀, 야,
많아서.
다양하네요. 그리고 또.
근데 그게 저희들이, 어, 뭐 제가 잘나서는 절대 아니고요.
네. 그렇죠.
어, 그걸 갖다가 주택을 시공해야 되는 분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예산을 생각 안 할 수가 없고, 그리고 퀄리티가 동시에 받쳐줘야 되는데, 어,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는 사실 제대로 짓기 위해서는 예산을 맞출 수가 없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렇죠. 음, 음,
특히, 어, 여러 채를 지으시는 분들.
음.
이제 그렇다 보니까, 어, 저희들한테 연락이 온 거고, 아, 유럽 제품이라면은 믿을 수 있는 제품들이다.
아, 믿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열 관류율 같은 것들은 단열의 성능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입증하는 서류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믿어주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어, 원래 저희들이 아마 단지하고 리조트, 풀빌라, 펜션 아마 다양하게 시공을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정말.
근데 뭐 아직까지도 모델하우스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laughs> 저희들이 아마 가평에 저희들이 펜션 village를 조성을 할 예정입니다.
아, 이번에요.
회사에서 직접. 그래서 그걸 갖다가 모델하우스로 이제 활용도 하고, 그 직접 저희들이 펜션도 운영을 하고 그렇게 할 예정인데, 어, 주택은 원래 아파트는 이해하지만 주택은 모델하우스를 보시는 게 사실 아니에요.
네. 활용도 하시고. 아, 음,
예, 왜냐하면은 원하시는 구조, 원하시는 스타일 뭐 이런 거에 맞춰서 내장재, 외장재 이런 거를 선택해서 거기에 맞게 시공을 해드리는 거고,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유럽에서는 벽체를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벽체에다가 예를 들어서 바깥에는 뭐 스타코를 쓰시고 싶다, 세라믹 siding을 쓰시고 싶다, 그런 것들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안쪽은 사실은 뻔하잖아요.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석고보드 마감하고 난 뒤에 뭐 도색 내지는 도장, 뭐 벽지, 그죠?
음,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욕실 제품, 그리고 주방 제품 이런 것들은 국내에서 원하시는 제품, 뭐 하늘과 땅 차이죠.
음, 그렇죠. 주방 제품 얼마든지 있으니까.
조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조명도 뭐 조명 하나에 심지어는 삼만 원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천만 원짜리까지 있으니까 그런 거를 다 선택을 해주시면 그에 맞게 지어드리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유럽 회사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 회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에는 고객 맞춤형, 커스터마이징 해서 집을 지어드리는 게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집을 어, 시공을 하시면 아마 만족하실 만한 수준의 것들이 나올 거고, 저는 주택의 벽체를 항상 사람 몸에 비유합니다.
음, 음, 네. 네.
몸이 건강해야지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액세서리를 하고 예쁜 머리를 해도 어, 빛이 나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제대로 된 건데. 근데 몸이 아프면은 아무리 예쁜 외장재, 예쁜 옷을 입어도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음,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택의 structure 자체가 워낙 견고하고 단열, 방음 모든 면에서 우수하기 때문에 내구성, 안전성 이런 거는 사실은 말하는 자체가 우스운 얘기고요.
음, 음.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선택을 하시면 아마 최고 좋을 거라는 그런 판단이 됩니다. 네.
네, 네. 아, 대표님, 지난 우리가 그 겨울 와서 지금 한 몇, 한 삼, 사 개월 지났는데요.
네.
그 꿈 같던 유럽의 집이 들어와서 한국에 지어지는 이 오늘 이제 완성이 된 거잖아요.
네네네.
약속대로.
네.
그리고 이제 영상으로 다 보여드렸고.
네.
자, 이제 물밀듯이 이제 또 다양한 아까 말씀드린 뭐 빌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유럽식 공법이 적용된 이제 선진국 집들이 막 이제 국내에 들어올 텐데, 자, 유월 일정 잠깐 좀 설명해 주시고요.
저희들이 이번 달, 지금 오월이잖아요.
예. 네, 오월이죠.
이번 달 말에 이제 양평에 농막을 시공을 하게 돼 있고요.
아, 농막이요.
예. 그리고 유월 달에 저희들이 착공에 들어가는 게 여주, 남원, 보령, 그리고 <laughs> 칠곡, 군위, 뭐 많습니다.
아, 여주, 남원, 보령, 칠곡,
이게 <laughs> 저도, 저도 일일이 다 리스트를 봐야지 기억을 하기 때문에 아마 유월 정도 지나시면은 여러 곳에서 보실 수 있는 주택들이 많으실 거고, 근데 이제 겉을 보시고 뭐든지 하시려면은 짓는 과정을 보셔야 돼요.
전국적으로 막 계약이 됐네요. 네. 알겠습니다.
사실 모델하우스는 꾸며놓으면 다 마음에 듭니다.
그렇죠.
그죠? 그러가 안에 벽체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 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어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을 감안하시면 사실 짓는 과정에서 저희들한테 와서 이제 한번 보시고, 아, 이 주택이 왜 좋은지를 보시면은 상식적에서만, 상식선에서만 판단을 해도 전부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렇죠.
예. 지금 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집 안에 들어오면은 얼마나 방음하고 단열 같은 것들이 잘 되는지 그냥 자동으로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네. 딱 느껴지거든요. 딱 들어오는 순간.
이런 문들만 봐도 소리가 틀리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죠? 소리가 틀리기 때문에 이 싸구려 피브이씨 있었는 문들하고 윈도우들하고는 차원이 틀리죠.
네. 음. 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어떤 숫자에 대해서는 절대로 연연을 하질 않습니다.
음.
숫자를 연연을 하지 않고 제대로 된 집을 많이 짓는 게 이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회사에서도 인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뭐 이런 영상 보시다가 혹시 이 modular house라든지 prefab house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아, 시공을 해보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도 회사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어, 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 연락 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대표님, 그럼 우리, 어, 더 앞으로 들어올 집들 계속해서 영상으로 또 과-, 과정까지 포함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농막을 찾으신 분이 굉장히 많으셔서 이제 이번 달에 말에 농막 지으시면은 아, 주택백화점이 하는 농막은 이렇게 다르구나라고 느끼실 겁니다.
네. 그렇죠. 비교가 될 겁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또 영상으로. 네.
농막 그 싸구려 샌드위치 판넬을 쓰는 그런 농막하고는 수준이 틀리죠. 예, 단열도 좋고, 예.
수준이 다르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앞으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